안녕하세요. <laughs> 시크하시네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선생님한테 유튜브 강의를 들으러 왔어요.
선생님이라고 하니까 좀 민망하네.
<laughs> 유튜브 선배님, 박영감님이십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화이팅! 자, 이제 한번 시작해볼게요. 블로라는 앱을 켭니다. 저는 이미 프리미엄을 샀죠. 역시 돈 쓰는 게 최고야. 기능이 진짜 많아요. 새 프로젝트를 누르고 편집으로 예시 들만한 걸 하나 골라볼까요? 저게 좋겠어요. 자, 이제 비율, 뭐 프로젝트 제목 뭐 할까요? 일단은 테스트? 테스트니까. 자, 사실 안 적어도 됩니다. 비율 채움 한 다음에, 자, 영상이 있죠? 이렇게 영상의 앞부분이 있습니다. 배경음악 정하기가 정말 쉬워요. 다 상업적, 비상업적으로 허용이 되어 있는 것들. 한번 들어볼까요? 노래가 좋네요. 이 친구로 가보겠습니다. 자, 전반적 뭐 어느 부위까지 이 음악을 적용시킬까? 구간을 정합니다. 한번 들어볼까요? 조금 더 당길까?
안녕하세요. Robyn입니다.
이런 식?
오늘은 좀
조금만 더 늘려볼게요. 여기서 이제 또 영상이 밋밋해. 뭘 좀 추가할까? 하면 여기 있는 막 움직이는 것들도 있더라고요. 뭔가 웃는 거 해볼까요? 좀 하트?
모여가지고.
귀여운가? 얼굴이 좀 타이밍 그랬네. 자, 이거를 구간을 또 정해봅니다. 기왕이면은 좀 앞쪽에 인사하는 부분에 들어가면 좋겠네요. 자, 한번 구간을 정해보고 위에다가 놓아봅니다. 볼까요?
안녕하세요. Robyn입니다.
나쁘지 않아 보이죠? 자, 그러면 영상이 너무 밋밋하니까 요런 귀엽다. 요런 것도 괜찮네요. 또 뭐 다른 것도 있나? 요런 거? 이건 좀 잘리는 것 같아요. 좀 심플한 거 해볼까? 오, 감성 느낌. 심플한 걸로 가겠습니다. 노래를 깔고, 근데 노래가 시작되는 구간도 정할 수 있어요. 이렇게 천천히 차이가 느껴지시나요?
안녕하세요.
이렇게 스무스하게 다시 키워져 나가는, 빨리도 할 수 있어요. 근데 그러면 이제 약간 빡 시작하는 느낌이니까 조금 더 뒷부분에 또 이제 끝날 때도 자연스럽게 끝나도록 뒷구간에 소리를 또 줄일 수가 있습니다.
읽고 있는 거 아직 뭐 몇 페이지 되지?
느껴지세요? 좀 더 당겨볼까요?
지금 읽고 있는 거 아직 뭐 몇 페이지 되지?
요런 식 원하는 대로 조정을 할 수 있어요.
안녕하세요. Robyn입니다.
확실히 쉽죠? 아, 참고로 이 어플은 앱만 가능합니다. PC는 안 되더라고요. 그리고 글자도 이렇게 정할 수가 있어요. 예쁘게. 꼭 자막 아니더라도 이렇게 위에다가 막 놓는 것들도 충분히 가능합니다. 오히려 요즘은 이런 게 좀 트렌드라고 하더라고요. 약간 좀 <laughs> 촌스럽게 가볼까요? 이거 뭐 <laughs> 약간 보노보노 PPT? 이런 느낌? 저 약간 이런 촌스러운 거 좋아합니다. 이렇게 하면 빠밤.
안녕하세요.
진짜 촌스럽네요.
Robyn입니다.
촌스럽고 좋습니다.
오늘은 좀
이렇게 한번 빠밤.
안녕하세요.
편집을 배우는 날 노래랑 같이 스티커도 붙여보고 프레임도 씌웠고 글자도 막 이렇게 나와요.
Robyn입니다. 오늘은 좀 다른 거 해보려고.
근데 이것도 뭐 위치 조정 당연히 할 수 있고 나중에 뭐 들어갔을 때 이렇게 아예 자막용으로 이렇게 영역을 딱 지어서 제가 말하는 것들 맞춰가지고 자막 넣는 것들도 가능합니다. 아까 그거는 좀 효과같이 뜨는 글자였다고 하면은 요거는 아예 정말 우리 자주 보는 것처럼 규격도 줄여볼 수 있고 위치도 조정할 수 있고 보다 좀 자막 같은 자막으로 쓰기 편한 툴입니다. 이 부분도 언제까지 노출을 할지 이런 거 다 띄울 수 있어요.
사실 제가 지금 여기다가는 안 넣었는데 요 각각의 그 바 부분들을 이렇게 줌인하면 훨씬 커져요. 저는 지금 좀 큰 태블릿에다가 마우스를 놓고 하는 중이어가지고 지금 되게 촘촘해서 막 이거 눈 아파서 어떻게 해 싶지만 저는 좀 화면이 크다 보니까 체감하는 건 그렇게 크지 않고 각각의 상태바를 이렇게 줌인하면 훨씬 커지면서 조절하기가 아주 편합니다.
안녕하세요. Robyn입니다.
지금 너무 번호번호 너무 심한 것 같아가지고 위치를 좀 바꿔볼게요. 조금 작게 뜨면 좀 그래도 볼만하지 않을까?
안녕하세요.
<laughs> 근데 저거는 어떻게 해도 조금 구제가 안 되네요.
Robyn입니다. 오늘은
근데 웃기니까 그냥 냅둬 볼게요. 냅둬 볼게요. 자, 또 다음 효과, 또 다른 것들도 있겠죠? 좀 얼굴이 너무 노래 보여 하면 요런 효과들도 있습니다. 조금 뽀샤시해 보이죠? 다른 것들도 있을라나? 일단 한번 어떻게 되는지 효과 한번 보고. 뭔가 좀 밝은 것도 괜찮은 것 같긴 하네요. 조금 요런 라벨들도 있네요. 이건 좀 약간 사이니지 같은 느낌 드네요. 자, 가보시죠. 오, 뽀샤시해졌다. 스티커 붙였고 위에 뿅, 자막 뿅.
안녕하세요. Robyn입니다. 오늘은
이런 식으로 벌써 꽤 많은 진전이 있어요.
자, 이렇게 오늘의 공부가 끝났습니다. 가르쳐 보시니 소감이 어떠신가요? 고구마 100개인가요?
멋진 유튜버가 될 것 같습니다.
<laughs> 왜냐하면 저는 질보다 양이기 때문이죠.
아, 그쵸, 그쵸.
초보 유튜버로서
구독자 1000명 금방 될 것 같습니다.
<laughs> 그 날이 오는 날까지 화이팅! 클로징을 해볼게요. 안녕.
줄 이어폰이라도 가져오시 그러셨어요.
인생은 준비해야
집에 가서 태블릿 가져와 놓고. 결론, 버즈를 쓰자.
소리 안 들려요. 말 걸지 마세요.
예, 예.